뭐 있습니다. 고기만두 재료, 생강, 버섯, 갈은 거, 당면, 파. 제가 지금 이 파를 오전부터 이제 피눈물 나도록 다지고 있습니다. 자, 어머니는 저기서 파 다듬고 있고, 와이프는 파 다지고 있고.
자, 조리장님, 오늘 만두의 핵심은 뭔가요?
난 조리장 아니야. 만두의 핵심은 뭐 스스로 버섯, 버섯이래요. 버섯 다진 거. 버섯 다진 거가 맛있으면 맛있다 하니까 인정해야지. 오늘 만두의 핵심은, 고기 만두의 핵심은 버섯.
파 아니에요, 파? 이 넘치는 양으로 봐서는 파가 핵심 같기도 한데.
파가, 어, 어, 그렇지. 파가 지금 이게 고기에 두 배 가까이 되기도 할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것도 부족한 거야. 사실은. 사실은 부족해. 이거 한 네 배 정도 되게 하거든요. 이 정도 크기라면. 근데 두 배만 해도 이제, 이제 사 먹는 음식들을 보면은 고기가, 고기보다 파가 더 많잖아요. 근데 그거는 걔네들이 재료를 아끼고 단가 때문에 그렇게 하지만 또 실제 그게 맛있어. 고기보다 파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거가. 근데 집에서 하다 보면 아무래도 고기를 먹는 생각으로 고기를, 고기하고 파의 비율이 거의 일 대일 비율이 가는데 그거, 그게 사실은 또 시-, 먹는 거보다는 덜해, 맛은.
음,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야. 음, 그래도 우리는 그래도 파하고 파가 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제대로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미원 이야기인데 미원 넣어야 됩니다. 미원 안 넣으면 안 돼. 미원 안 넣어도 맛있는데 미원을 살짝 넣으면 더 맛있기 때문에 미원을 넣는 거예요. 몸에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하여튼 오늘 하루 종일 작업을 할 거고,
예상되는 양은요?
예상되는 양은 대충 제가 봤을 적에는 이 고기만두는 어떻게 집어넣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삼백 개, 아, 이백 개 봅니다. 이백 개. 이백 개.
그럼 오늘 조합 김치만두랑 사백 개 하는 건가요?
사백 개 나와요. 사백 개 충분히 나옵니다. 안 나오면 뭐 새끼손가락씩만 집어넣어갖고 하나씩 만들면 되니까. 자, 어, 어머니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응, 좋네.
일하시는 기분이 좋죠?
기분이 좋네.
좋죠?
이렇게들 하니까.
네. 파 다듬기 재밌죠?
가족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응.
그러네요.
만드는 게 재밌는 거지 뭐.
그럼 누가 하나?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가족들이 이렇게 모여갖고 만두도 만들고 하지 않지요? 예, 우리는 합니다.
그 누구 보이려고 이렇게 다 찍어?
<laughs> 어, 자랑하는 거죠.
예?
예, 자랑하는 거지 뭐. 이게 사 먹는 거보다 비용이 적게 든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 재미로 하는 거예요, 그냥. 이 재미로.
응.
이건 숙주. 숙주는 뭐 개인적으로는 고기만두는 안 넣었으면 좋겠긴 한데, 그래도 뭐 우리는 다르니까.
음.
어, 김치만두 넣었으면 좋겠는데, 어, 어, 김치만두는 고기만두는
그러면 김치만두에는 주로 넣는 걸로 하죠 뭐.
근데 저 생강이 너무 많이 들으면 쓴데 왜 그렇게 많이 넣어요?
이게 딱 맞아. 자, 지금 어머니가, 아니, 어머니가 지금 생강, 생강 걱정을 작년에 했는데, 생강은요, 이 정도 넣어도 고기를 더 마, 만두를 더 많이 먹게 하는 그 씻김 효과가 있어.
아니, 고기만두에 너무 많이 넣었어. 응, 어, 응, 응.
입안을 씻어내는 효과가 있고, 항상 개운해요.
그래. 고기에는 그럴까?
예, 그래. 그리고 쓰지가 않으니까 저를 믿고 한번 먹어보자.
응, 응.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마 내년에는 어머니가 야, 생강 더 넣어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안 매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모르지, 내는 거지, 사는데 나. <laughs>
음. 자, 일단 여기까지 찍고.
응.